예비군 1년 차인데 올해가.
개늙었다.
어,
내년만 하면 예비군 끝난다.
어. 어떤, 제, 뭐지? 저 아는 친구는 코로나 겹쳐서 예비군 한 번 가고 끝났다던데.
이게 좀 부러운 세대긴 해요.
어 다 다 학생 예비군으로 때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음.
그 님 이랑 거의 동갑들이 약간 코로나랑 겹친 사람 엄청 많아요.
음.
동규인가?
어.
우와, 부럽겠다.
예비군 부럽겠다 뭐야.
<laughs>
<laughs> 부럽겠다 뭐야.
오, 깜짝이야.
개웃김.
이제 예비군 6년 차들 그걸로 한대. 영상으로 대체할 거래, 전부 다.
아, 아싸, 그럼 개꿀인데?
어.
감자 6년 차야?
어,
오,
아 다들 연식이 좀 되구나 이제.
연, 연식이라뇨?
연식이라뇨?
연식이야?
<laughs>
연식이라니까 진짜.
중, 나 중고차야?
강력히 <laughs> 강력히 씨. 죄송합니다.
연식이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우.
중고차인 듯?
자동차도 아니고.
근데 중고차 맞긴 해. 새 차는 아니잖아?
음.
아, 새 차는 아니긴 해. 태어날 때부터 새 차긴 해.
아 재밌네.
다 중고차야.
아 서울 사람 신기하다.
그니까.
동규 서울 사람 아니야?
니도 서울 사람 아이가?
아, 아까 조용히 넘어갈라 그랬는데.
<laughs>
뭐야?
뭐야?
그 동규는 뭔가 촌빨 날리는 서울 사람 같아 뭔가.
뭐라고요?
<laughs>
진짜예요?
동료님 고향도 서울이에요?
네, 서초구입니다.
와.
오, 그렇군.
오, 같은 고향이야.
나도 서울에서 살고 싶다. 서울 편하던데.
난 서울에 살기 싫던데.
음.
저는 이제 지하철 있는 데서 살아보질 않아서
아, 지하철 편하지.
지하철이 진짜 편해 보여서.
지하철이 제일 편하지. 교통은 불편하지.
그래서 이제 지하철 있는 데면은 그러니까 차가 필수까지는 아니잖아요. 이제
뭐라고요? 필수예요.
필수예요, 필수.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른데 그러니까 그냥 차 안 타고 지하철 타고 다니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뭐 서울,
그냥 이제
평일 한가할 때
좀 약간 강제로 이제 차 타야 되는 그게 좀.
직장인들 차 있으면 웬만한 차 탈라고 하죠.
아, 근데
차 막혀도.
엄청 막히잖아요, 근데.
아 막혀도 좀 많이 그러니까 좀 많이 막히니까 그래서 지하철 타는
진짜 토 나올 정도로 막히던데요?
한, 근데 지하철이 강남에서 출퇴근하잖아요.
사람 많은 걸로 알거든요. 차가 많이 막히니까.
예를 들어.
응.
그러면은 2호선 기준으로 차를 4대를 보내도 못할 때도 있고, 아예 낑겨서 갈 때도 있고.
아, 근데 지하철 지하철, 맞아. 출퇴근 시간대는 진짜 지옥철이야.
응, 지옥철이라서 그거 싫어서 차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차는 막혀도 어차피 내가 앉아 있잖아요.
그, 그 2호선, 9호선이 진짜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1호선도 포함.
한 번 5호선도 많던데 5호선은 지하철 줄이 계단까지 있던데요?
1호선도 엄청나요, 진짜로. 어, 맞아요.
그래서
와,
특히 그 회사 많은 그런 신도시 같은 데들도 그런데도 진짜 엄청 많아서 와 여기는 다시 못 오겠다 막 이랬었어.
차가 훨씬 나아요, 사실. 차는 막혀도 어차피 내가 차 안에 있는 거고 내 마음 편하게 노래 들을 거 듣고 라디오 듣는 건데.
일단은 육체는 편해.
육체는 편해요.
명령대로만 따라오면 아무 문제 없을 거다.
전철은 육체랑 정신적으로 다 피곤해져서.
출근길 좀 빡세겠네요.
그
막 가까운 데도 엄청 오래 걸리겠네.
제가 뭐지? 퇴근 시간대 어제 얘기했던 것 같은데 퇴근 시간대 이제 저희 동네에서 뚝섬역을 경유한 다음 뚝섬역에서 강남역을 경유한 다음에 강남역에서 양평을 갔었거든요. 근데 5시간 걸렸어요. 편도로.
전철로요?
응. 아니요, 차로.
차로?
근데 그 중에 한 3.5시간은 서울에서 3.5시간, 4시간?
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 정도로 막힌다 맞죠. 그래서 와, 이건 표현이 진짜 토 나오게 막힌다. 약간 그게 딱 맞는 표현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운전하기 싫긴 함, 그래서.
응. 아, 저녁 뭐 먹지? 밥 먹어야겠다.
그냥
저녁 그냥 예약해.
<laughs> 응. 일단 그거 뭐냐. 그거.
네.
메인보드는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도대체 솔전 왜 줘?
메인보드.
뭐 지원하이?
이거 정말.
어?
얼마나
어?
아이고.
아, 차 언제 사지? 돈, 돈 모으려고.
형 왜 이리 늦게 왔어?
아, 중고로 사시죠,
돈 모아서 차 사야 돼.
늦게 왔네.
중고로.
하면 돈 모아서 사.
중고라도 이제 돈은 모아야 되잖아요.
저는 돈 모으면 셀토스 사고 싶어요.
셀토스 나쁘지 않죠.
1.6 터보가?
셀토스가 제일, 에?
하지만 그 돈씨
깡통이에요?
그 돈이면,
아, 셀토스도 그 돈씨야?
사실 그 돈씨 대표적 표면이긴 해요, 셀토스가.
에이.
아, 진짜요?
그 돈이면
그러면 뭐 사?
일단 셀토스 코나 제외하고.
근데 저는 세단은 못할 것 같아요. 이 시야가 너무 불편해서.
맞아요.
저는 SUV 타고 싶은데 딱 적당한 사이즈에 적당한 이게 딱 셀토스 같은 것 같아요.
아우, 계속 말리네.
그래서
왜 매트도 셀토스 살려고 계획하는 것 같던데.
셀토스 그리고 고질병이 너무 많아.
그거 아 근데 괜찮던데.
엔, 네.
셀토스가요? 아 그래요?
은근슬쩍 고질병이 생각보다 많아요.
아 그래요? 고질병 뭐가 있지?
일단 미션 변속 문제, 또 엔진 내구성 이슈 있고.
어, 헐. 내구성일 수도 있어?
이제 신차면요.
그래서 아유,
진짜 뭐
누가 방금 혼자 레식하신다고 했는데.
아유, 주미 하루 종일 나만 보냐?
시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그렇게 보인다. 혼자 레식.
<laughs> 뭐야, 방금. 마크 주민 저리가.
마크요?
마크 주민 소리였죠.
어, 아, 같이 하는 사람 애기 깼나 보다.
아,
여러분 다들 모바일 마크
모바일 마크요?
아니면 모바일 배그 하실래요?
왜?
모바일 배그요?
이게
뭐가 있는데요?
<laughs> 그냥 배그 하면 안 될까요?
컴퓨터 없으시다고 갑자기 영업을 그게.
그냥 배그는 하고 싶은데.
아니, 제가 지금 컴퓨터가 안 되잖아요.
아이고, 저런.
네, 그게 저희 여러 명이 그걸 배려할 정도로 착하진 않아서.
그건 그래.
그러긴 해.
그건 그래.
흑인님이 이제 컴을 사시는 게 이제
뭐야?
희생이라고 하죠. 본인을 이제 한 명만 희생하면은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그 한 명을 위해서 여러 명이 희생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유,
왜 모바일 배그 재밌을 것 같잖아, 다들.
그
나 모바일 게임 안 하는데?
아, 근데 저도 안 하긴 해요.
뭐죠? <laughs>
빨리 메인보드를 그럼 빨리
요즘 뭐가 고장났길래 채팅창이 난리 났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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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시죠.
뭐예요?
에?
나도 이거 하고 레식이나 해야 되나?
아니, 컴퓨터가 안 켜져서 5시간 동안 컴퓨터를 만지작거린 결과
네, 너무 말리는데.
아,
메인보드를 교체하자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5시간이면 어쩔 수 없어.
<laughs>
내가 말해봤자 다 했을 거야, 5시간이.
맞아.
어, 할 거 다 했어요.
공부이 다 했어.
아, 자꾸.
그래, 친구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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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봤다 이러니까 할 건 다 했네 이러면서.
헛살싸.
아, 솔저야. 거기 있으면 어떡하니.
네, 하지만 집은 지켜가야 <laughs>
빨간
진짜.
근데 메인보드 정도면 그래도 투자 그렇게 많이 안 해도 괜찮긴 하다.
아니, 그래, 지금 제 거를 그냥 사고 할지. 아, 음.
그래도 한 내년 한 중순쯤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전에 그냥 메인보드 하나만 이렇게 바꿔 쓰는 거는 난 상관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거기에 3만 원 더 주면 그거예요. CPU까지 업그레이드야.
아니, 그냥 제 거랑 똑같은 거는 딱 3만 원에 당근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거 사도 아마 금방 망가질 확률 클걸요? 같은 애즈락이라? 좀 도박이긴 해요.
아, 애지락이야?
어.
아, 이지락이야.
애즈락 하면 벌써 나오잖아요.
애즈락이,
다 사람들 반응 보면. <laughs>
애즈락인데 뭐죠?
그 브랜드 이름인데 별명이 애자락이에요.
나랑
아, 아,
값 쓰는 거 좋은 브랜드 추천해주세요. 원칙이 있네.
그게 아까 그거예요. 응?
네, 맞아요. 사실 이거 메인보드 죽은 것도 애즈락이라 죽었을 확률이.
근데 내 컴퓨터는 처음부터 아팠어.
그거를 왜 근데 바로 <laughs> 계속 근데 그걸 쓰셨네요? 처음부터 안 봤는데.
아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수명 연장은 되더라고요. 아까 서준이 못 들었나? 저는 엔터 치면 컴퓨터가 꺼지고 그랬었어요.
네.
아니 그거를 근데 계속 왜 쓰셨대요?
뭔가 잘못, 램을 뭐가 잘못한 것 같아.
<laughs> 처음부터 컴퓨터 그랬는데.
아니, 근데 그거는 메모리 카드 지우개로 지우고 막 그러면 또 괜찮아졌다가 나중에 키보드 바꾸니까 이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뭐야? <laughs> 아니 무슨 키보드길래 도대체.
나도 놀랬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가끔 중국산 키보드 중에서 엔터 치면 쇼트 나는 키보드들이 있어요.
일단 그랬나 봐요. 그래서 그 착 하고 누르면서 엔터를 딱 치면은 이게 꺼져가지고 오버워치 경쟁전 할 때 채팅 치잖아요.
딱 꺼지는구나.
근데 딱 채팅으로 딱 엔터를 착 누르면은 갑자기 화면이 멈추더니 그 딱 빨간 삼각형 표시 뜨면서 컴퓨터 꺼졌어.
타지직 해버리고.
샷건 친 게 아닐까요?
포기는 쉽겠다.
아예 샷건 안 치죠. 그래가지고 그런 적이 그런 적이 많아서 오버워치 랭게임 할 때는 내가 채팅을 절대 안 쳤어.
주관적인 거 아닐까요?
근데 그걸 까먹고 채팅을 쳐버리면 이제 컴퓨터 날아가는 거고, 이제 신경 쓰면서 뭐지, 엔터를 완전 살짝 치면은 이게 안 꺼지더라고.
오. 아, 강제 클린 게임을 하셨네요.
<laughs> 그랬었단 말이야.
좋은데요? 그 건강하게 게임하고 싶을 때 그 키보드 쓰면 되겠다.
또, 맞아요? <laughs>
지금은 키보드 못 써요.
지금은 이거, 아이! 그거 레인,
아, 아이요?
뭐죠? 레이니 세븐티 이거, 어? 어, 동규님 모르세요, 이거?
어떤 거요?
레이니 키보드?
레이니 키보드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어, 진짜요?
잠깐만요, 지금 아, 진짜 4대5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레인 75 키보드. 이거 되게 옛날부터 가성비 개 좋은 키보드라고 엄청 유명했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엄청 무거워서.
어,
저는 게임할 때 제가 스트레스 받았던 게 키보드가 자꾸 나한테서 멀어진단 말이야, 밀려서.
응?
얼마나 세게 밀려.
아, 저는 그게 너무 불편했어요.
아니,
그래서 이제 무거운 키보드가 갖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딱 그거야. 절대 안 밀려. 그래서 게임할 때 너무 편해요. 그래서 손이 편해.
<laughs> 그 혹시 그 게임할 때 그 손에 혹시 힘을 꽉 주고 하시나요, 혹시?
<laughs> 아, 저는 키보드를 일자로 안 놓고 써요. 약간, 뭐라 그러지? 시옷자로? 마우스와 키보드가 약간 시옷자 형태를 이루게?
아, 근데 그게 아마 마우스 패드만 이렇게 놔둬도 제대로 장패드만 놔둬도
동규야, 이거
나?
밀리진 않을걸요?
예전에 성태 키보드 넣는 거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손을 왼쪽으로 좀 뻗는다고 해야 되나? 좀 살짝 왼쪽으로
어, 잠깐만, 나 이것만 마무리하고 대답할게. 지금 소리가 안 들려. 나 혼자 지금 힐 다 넣어야 되거든?
아, 아 살짝 <laughs> 살짝
손이 살짝 대각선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그렇게 했는데 몸 자세가 안 좋아졌어요.
밀어넣고.
그래요? 근데, 그래서 이제는 손을 좀, 그, 어깨를 좀 좁혀서 하긴 하는데, 예전처럼.
아, 자러 가야지.
모르겠다. 누구야? 찐감자?
찐감자야.
<laughs> 아, 죄송해요.
어, 나야, 찐감자.
<laughs>
나야 진감자.
나인 거 아시죠? <laughs>
찐따를 터뜨린 감자.
<laughs> 감자는 역시 회오리 감자지.
맞죠?
휴게소를 곁들인.
휴게소를 곁들인. <laughs> 저거는 약간 시리즈별로 좀 모아놔야 될 것 같아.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아, 저거 재능 있다니까. 저거 그거잖아요. 마크 주민 소리.
마크를 안 해서 모르겠어요.
아. 아 그
아, 뭔지 알겠다.
그
소리. 그냥 소리가 하고 내는 소리.
<laughs>
<laughs>
개 똑같아. 재능 있어. 아까 아까
얼룩 얼룩 소리
동영님이었나? 동영님도 마크 주민 소리 잘 내시던데.
그 저희 세대 다 어릴 때 그 마크 주는 소리 다 따라하면서 놀았잖아요.
어, 그랬어요?
헐, 진짜예요? 마크를 안 해서 몰랐어요.
어, 그래?
<laughs>
네.
저도 최근에 한 거여가지고.
그때 한창 이제 초딩들 사이에서 다 마크 인기 많을 때였어요. 다 이제 그 주민
어,
나는
소리 다 기본 소양이었는데 해가지고.
대박.
초딩 때 마크.
초딩 때 마크가 있었나? 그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마크가 뭐가 재밌지? 했던 것 같아.
그때는 콘마크였었죠. 컴퓨터로 그 당시에.
아, 와, 이게 불사를 못 깔았네.
여러분과 저희 일단 나이 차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예, 예.
어이 막내 술 좀 따라.
내가 초등학교 때 처음 봤네.
그래도 저 학창 시절 때 스마트폰 나왔어요.
예 형님.
우와.
그거 가지고 뭐 호들갑이에요.
어?
<laughs> 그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초등학교 때 폴더폰 나오지 않았나?
우리 초등학교 때 폴더폰이었고 중학생 때부터 이제 베가레이서 나오고 그랬잖아.
아, 기억이다.
와 베가리스 진짜 오랜만이다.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애들이 점점 이제 스마트폰을 쓰기 시작했지. 나 초등학교 6학년 때는 이제 매직콜 썼지.
폴리
우와, 여기서 연직이 나온, 아, 연배가 나온다.
어.
롤리팝이랑
<laughs>
<laughs>
1633.
롤리팝이랑.
롤리팝은 난 저는
내가 중학교 때 아이팟 보고
저는 6학년 때 처음 핸드폰이 생겼어요.
어, 나랑 비슷하다.
그쵸? 보통 그때
응,
음. 초등학교 3 학년 때 있는
그때는 막 집 전화로 서로 전화하고 그랬었어.
아 그런 시기도 있었지.
누구 있어요? 누구 있...
누구누구 친군데요.
아 맞아. 누구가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맞아. 그랬었어.
누구누구 좀 바꿔주세요. 이러면서.
그리고 그때는 이웃들이랑도 되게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때는 약한 자는 살아남을 수 없었어.
<laughs>
옆집 놀러 가서 이제 진짜 집 개판 만들었어요.
아니, 근데 진짜 처음 만난 애 집 놀러 가서 놀고 그랬던 것 같아.
까비.
아, 진짜.
맞아.
낭만이 있었죠, 그때.
어, 맞아.
놀이터에서 만나서
놀이터에서 처음 만난 애들의 집 놀러 가서 그래서 밥도 먹고 막 눌러 앉다가 막 오고 그랬던 것 같아.
처음 보는 애하고 이제 바로 같이 놀래라고 말할 수 있었던 그 시기.
맞아.
옛날에 오락실에서 싸웠는데 콘센트 돌돌 돌려가지고 대가리
요즘,
어, 이걸 안 비벼?
때렸는데.
어?
요즘 너무 정이 없어져.
콘센트?
콘센트 있잖아요. 오락실 옛날에 오락실 있잖아요.
응.
그걸로 빙빙 돌려가지고 머리 때렸어.
아니, <laughs> 그거는 좀 난폭한데?
그 한 대 맞으니까 바로 울더라고.
난폭하시네요. 와우. 근데 뭐, 뭐지? 누구는 막 자수정으로 머리 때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하수죠?